안녕하세요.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이십오 시 부동산 권리분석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영상이 그렇게 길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짧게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중문에서 가까운 서귀포 동지역이죠. 도순동에 나와 있습니다. 도순동은 어, 서귀포 시내권에 속하고요. 중문에서 가까이 위치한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대가 좀 높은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중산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핵심적으로 약 오천 평 정도 되는 토지, 오늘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매매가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것저것 다 안 따지고 오로지 금액 하나만 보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여러 가지 뭐 생각하면서 접근하시면 아마 구입하시기는 쉽지 않으실 것 같고, 그냥 한 오천 평 정도 되는 토지, 그것도 임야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 주소 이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외지인 분들도 쉽게 취득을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 디테일하게 여러 조건들, 여러분들 뭐 지금 오천 평짜리 토지가 일억 구천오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여러분들 문의 주실 때는 보면은 뭐 십억짜리 <laughs> 토지 찾으시는 그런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구입을 하실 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감안을 하셔서 요 물건을 검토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가격 하나 보시고 그 금액대에 나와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다른 여건들 뭐 이런 것들 따졌을 때 가치가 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구입하시기는 좀 편한 그런 상황이라서 아, 그 부분들 장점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물의 장점하고 단점 말씀을 드리면, 장점은 무엇보다 금액이죠. 금액이 지금 거의 약 오천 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총 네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임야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소 이전 필요 없이 외지인분들 투자용으로도 어, 구입이 가능하신데, 예전 같으면 아마 이런 물건들도 많이 나갔을 텐데 요즘은 이제 투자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도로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큰 중산간로에서 거의 일 점 칠 킬로미터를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이 차선 도로가 한 본매물 도달하기 전까지 한 백칠십 미터 전까지는 이 차선 도로로 도로 상태가 상당히 좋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 여러분들 감안을 하셔서 접근을 하시고요.
아마 여러분들 현장 나와서 보시면 어, 왜 이렇게 길이 좋지 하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값에 비해서 어, 도로 상태가 좋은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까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백칠십 미터 정도 어, 거리에 도달을 합니다. 이렇게 도로 상태가 좋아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 차량 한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백칠십 미터 정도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 본토지에 이제 도달을 하게 되는데, 제가 이쪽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드론 영상을 주로 보내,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안쪽에는 일단 우사가 하나가 있더라고요. 돈사가 아니라 우사가 하나가 있는데 냄새는 그렇게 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현장 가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아무래도 임야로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묘들이 조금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대신에 본토지에는 묘가 없는 걸로 보이는데, 그거는 이제 이렇게 항공사진으로 봤을 때는 없어 보이는데, 그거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필지 총 사천구백 평 정도 되니까 약 오천 평이죠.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자세한 토지 면적, 그 다음에 여긴 자연녹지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용도지역 이런 것들 다 디테일하게 더보기란에다가 안내를 해드리고요. 아, 최종 금액 원래 이억을 좀 넘었었는데 공시지가보다 한참 낮은 금액 일억 구천대로 제가 어떻게든 맞춰서 픽스를 해서 매매가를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고 뭐 저렴하게 한 오천 평 되는 임야 구입하시려는 분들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금액만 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것저것 안 따지고 나는 금액만 보고 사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한번 현장 나와서 보시고 최종 결정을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가 다 백 퍼센트 만족한데 이 금액에 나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금액적인 부분들, 면적, 용도 지역과 지목 이런 것들 확인하신 이후에 여러분들 최종 결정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좋은 물건 위주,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치 있는 물건도 있고요, 금액적으로 가-, 메리, 메리트가 있는 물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다양하게 선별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